사랑하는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투쟁!
투쟁!
안녕하십니까. 장애인 생존권 확보를 위한 비상대책위원회 공동위원장인 황재현 서울시 협회장입니다. 여러분, 진정 반갑고 반갑습니다. 경과 보고 드리겠습니다. 한국지체장애인협회는 올해로 창립 33주년을 맞이하였고 전국 17개 시도협회와 230개 지회 및 산하 60여 개의 시설을 갖춘 장애계의 대표 단체로서 장애인의 인권 증진을 위해 투쟁하고 협회 발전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이번 집회는 장애인 정책의 방향성을 바로잡고 진정 장애 대중이 원하는 정책을 정치권에 알리기 위해 고민하던 중에 10월 1일 비상대책위원회를 구성하게 되었고 서울협회장과 경기협회장이 공동 비상대책위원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집회 신고 전까지는 보안을 유지해야 하는 관계로 대외로 알리지 못하고 있다가 10월 23일에 영등포 경찰서에 집회 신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어 10월 31일 부산에서 비상대책회의를 열어 전국 17개 시도협회의 회원들 중에 5만 명을 소집하여 집회를 열기로 결의하였습니다. 이어 11월 11일에는 서울과 경기의 지회장들과 집회 관련 전략회의를 열어 투쟁적인 집회의 성공을 위해 머리를 맞대고 회의하였습니다. 이에 오늘 11월 19일에 여의도 국회의사당 옆 암양 도로를 가득 메우는 집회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비록 기온은 영하로 내려갔다고 하지만 이곳에 모이신 지체장애인협회 회원 동지 여러분, 여러분의 뜨거운 열망으로 가슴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낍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의 우리의 목소리가 하나가 되어 장애인 복지 발전에 밑거름이 되길 바라며 이상 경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쟁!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애인 동지 여러분, 장애인 생존권 확보를 위한 투쟁 결의대회 공동 비상대책위원장 김규호 인사드리겠습니다.
현 정부는 편중된 예산과 정책 집행으로 장애인 복지의 방향이 좌초된 상황입니다. 이에 우리 협회는 잘못된 장애인 복지 정책 방향을 정상화하기 위해 장애인 생존권 확보를 위한 투쟁 결의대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지체장애인 회원동지 여러분, 본 결의대회 비상대책위원회에서는 현 정부와 정책의 위반을 책임지고 있는 여야의 주요 정당에게 장애인 생존권과 권리 보장, 사회 참여를 위한 요구사항을 관철하기 위하여 다음과 같이 성명서를 발표하는 바입니다. 현 정부가 들어서면서 장애인 등급제 폐지 등 장애인 정책의 혁신을 가져온 것 같으나 커뮤니티와 사회서비스원 설립 등 장애인 정책을 오히려 돌부모 대상으로 전략시키고 권리 보장과 사회 참여, 포용사회 실현 등과는 동떨어진 정책으로 나가고 있다. 말로만 당사자 맞춤형 정책을 펼친다고 하면서 오히려 공급자 주도형 전달 체계에만 치중한 결과이다. 장애인의 욕구가 아닌 예산에 맞춘 빈민 구제 정책만을 시행하고 있다. 그나마 부족한 활동 지원 서비스도 노인이 되면 폐지되듯 서비스는 몰수된다. 우리가 서비스 선택을 가지고 서비스를 구매하도록 서비스가 아닌 현금으로 지급하는 직접 예산제를 즉각 시행할 것을 촉구한다. 이제 우리는 권리가 없으면 죽음을 달라 하는 심정으로 절규하고자 한다. 장애인은 실업대책에서도 제외되고 일하겠다고 하여도 받아주는 기업은 없다. 정부는 기업에서 부담금만 거두어 1조 원을 쌓아두고도 정부가 고용은 제대로 지원하지 못하고 있다. 장애인 연금도 장애 정도가 심한 장애인 중 경제적으로 어려운 장애인에게만 지급한 것이 아니라 모든 장애인은 장애로 인한 추가 비용이 필요하므로 지금 대상을 모든 장애인으로 확대되어야 할 것이다.
우리는 우리의 요구가 관철될 때까지 끝까지 투쟁할 것을 천명하며 다음과 같은 요구를 정치권과 정부에 요구하는 바이다. 온 땅 위에서 살을 비빈들 추위가 근본적으로 해결될 수 있겠는가? 이제 제대로 된 복지 난방을 제도 개선으로 해결해야 할 때이다. 이에 우리는 다음과 같이 의결한다. 장애인 이동권 확보를 통한 사회 참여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지정협 투쟁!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전국에서 모여주신 우리 장애인 동지 여러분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 함께 한번 추신데 구호 외쳐보겠습니까? 투쟁! 투쟁! 투쟁!
투쟁! 투쟁! 투쟁!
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장애인 형제 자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장애인단체 총연합회 상임대표이자 한국지체장애인협회 중앙회장인 저 인사 한번 다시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한국지체장애인 회원 여러분, 전국의 46만 회원을 대표하는 여러분께서 오늘 이 자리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함께한다는 의미로 큰 박수로 한번 함성을 질러주십시오.
박수!
국가가 어려울 때 눈물을 흘린다는 밀양의 표충비가 오늘 아침에 1리터에 가까운 눈물을 쏟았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오늘은 올겨울 들어 제일 추운 날이기도 합니다. 마치 장애인의 실상과 아픔을 대변하는 날씨가 아닐까 하는 생각에 더욱더 서글퍼지는 오늘입니다. 장애인 동지 여러분, 우리는 무엇 때문에 모였습니까? 오늘은 우리 장애인들에게는 또 하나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날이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많은 장애인들이 미니어 전당인 이 국회의사당 앞에 모여 우리가 만든 정책과 제도를 정치권에 전달하고 장애인 복지 개혁을 촉구하는 매우 의미 있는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동의하십니까?
누더기가 된 장애인 복지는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막막할 정도로 엉망이 되어버렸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장애인에게 다시 한번 선택권과 구매력을 돌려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동의하시죠? 장애인에게 자기 결정을 통한 개인 예산제를 앞으로 정부는 과감히 도입해야 됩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그것은 자본주의를 기반으로 한 우리나라에서는 반드시 전제돼야 될 제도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이 나라 장애인 복지는 우리 장애인 단체 종사자들은 물론 동료 장애인을 위해 일생을 바쳐 일해도 무보수 명예직으로 평생을 헐벗고 가난하게 살아야 하고, 또 우리를 상품으로 앞장세워 장애인을 도와준다는 미명하에 우리의 상전으로 군림하며 우리의 목을 가로채는 복지기생충들은 누가 양산하였습니까? 바로 이것은 제도와 정책의 잘못 아닙니까 여러분?
투쟁!
차제의 장애인 활동 지원인 제도도 대폭 재정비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동의하시죠? 우리가 당사자주의를 그토록 외쳤지만 진정으로 우리를 위하는 정치인이나 비장애인들은 보이지 않고 우리를 이용하여 자기의 생계를 이어가는 사람들로 넘쳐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또한 정책의 잘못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다시 1980년대 장애인 복지가 척박하고 암울하던 시대로 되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 우리는 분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또한 장애인 단체인 난립이 우리의 책임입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민관협력체계를 통해 복지를 실현한다고 하면서도 장애인 단체는 복지 전달 체계로 인정하지 않는 것은 이 무슨 모순입니까? 이 나라 장애인 복지는 우리나라 GDP의 절반을 쏟아부어도 장애인의 절대 빈곤은 해결할 수 없다는 이러한 탄식이 나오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걸핏하면 장애인 단체의 난립이 장애인 복지의 걸림돌이라고 비판을 하면서도 법인 허가를 남발하고 장애인 간의 분열을 부추기는 그 책임을 장애인에게 떠넘기는 이런 정부의 책임은 정말 전혀 없는 것입니까 여러분?
또 정치판은 어떻습니까? 장애인의 인권을 아무리 외쳐도 어느 정당은 마이동풍, 묵묵부답, 또 어떤 정당은 정략적 전술적으로 역이용하려 하고 포퓰리즘과 술수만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정치권과 정부가 우리의 요구에 응답하고 각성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동의하십니까? 장애인을 위한 정치와 정책은 실종되고 주체해야 될 우리가 객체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다 함께 우리 투쟁의 전열에 앞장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시죠? 주변에 많은 음해 세력이 우리의 협회 가치를 폄하하고 비방을 일삼았어도 우리 지장협은 굴종의 역사를 청산하고 초지일관 장애인들만 바라보며 33년을 달려왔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가 일할 직장도 없고 스스로 삶을 유지하기 어려우면 국가가 보장하는 기초생활수급자로 살아가라고 마치 장애인들에게 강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장애를 탓하며 숙명적인 환경에 순응하면서 목숨은 유지할 수 있고 입에 풀칠은 할 수 있다는 그런 논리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결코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우리 장애인도 국민의 한 사람입니다. 정치권은 우리나라 장애인의 절대 다수인 우리 협회의 목소리에 일제히 모두가 귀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만일 우리 협회가 정치권과 정부를 향해 장애인을 대표하여 이 시점에서 외치지 않는다면 그 누구도 우리의 입장을 대변해 주지 못하고 협회의 존립 이유도 없어질 것입니다. 당사자주의라는 협회의 근간이 되는 이념을 우리는 끝까지 지켜냅시다. 이 정신은 33년이 넘는 기나긴 역사 속에서 우리 협회를 지탱하며 이름에 걸맞는 브랜드 가치를 인정받게 해 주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우리 협회는 장애 대중의 역사에 반하는 왜곡되고 굴절된 극소수의 급진적 여론을 엄중히 경계합니다. 누구를 위해 무엇 무엇을 하고 어느 특정한 정당이나 정파를 위해 투쟁한다는 치욕적이고도 원시적인 생각은 접어두기로 합시다. 동지 여러분 동의하시죠?
네.
이렇게 하면은, 그렇게 생각하면 수많은 장애인들이 오늘 이 추운 겨울날 고생하는 의미가 퇴색되고 진정한 우리의 외침을 욕되게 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도록 합시다. 우리는 당당한 국민 한 사람으로 장애 대중을 대변하고 단체의 고유 역할을 당연히 수행할 뿐입니다. 어떤 정당이나 정파도 국민이 있기에 가능하고 장애인도 국민의 한 사람이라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선진국 대열에 들어선 대한민국의 위상에 맞도록 장애인 중심으로 정책을 바꿔줄 것을 정부와 정치권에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장애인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의 요구가 끝까지 관철될 때까지 우리 모아 힘을 모아 끝까지 투쟁하도록 합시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 멀리까지 들리시죠? 저 투쟁부터 외치겠습니다. 세 번 제창해 주시길 바랍니다. 투쟁! 투쟁!
투쟁!
투쟁!
투쟁!
여러분, 오늘 왜 우리가 이 여의도 광장에 모였습니까? 저희 협회와 역사를 같이 했던 장애인 등급제는 금년 7월 1일부터 폐지가 되고 단계적 제도 개선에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이 장애인 등급제라는 것은 우리 장애인 복지 정책의 본질이요, 근간이고 뼈대인데 지금 보건복지부와 정부가 대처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아주 지엽적인 하나의 문제로 대두되고 말았습니다. 오늘 많은 정치인들이 오셨지만은 이 30년의 역사를 가진 장애인 등급제가 변경되는데도 아무도 그런 것에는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체장애인협회가 나서서 이제 새로운 30년을 써내려갈 대한민국의 장애인 복지 정책의 역사를 오늘부터 써내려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투쟁을 위해서, 투쟁만이 우리가 살 길이라는 것을 반드시 깨우쳐야 할 이 시간입니다. 제가 몇 가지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고용노동부 장애인과장은 벌써 3개월째 공석이 되고 있는데 아직까지 임명조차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은 등급제에 따르는 지금 얼마나 많은 변화가 필요한데도 여기에 대한 대책이 없는 무관심한 정부라는 것을 여러분들 동의하십니까? 이렇게 중차대한 시기에 국무총리 산하에 있는 장애인 정책조정위원회는 매년 열리던 연 2회를 지금도 2회만 개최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상시기구로 전환해서 비상기획단이 운영돼도 될지 말지 하는 이 시기에 아랑곳하지 않고 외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래도 되는 겁니까? 자, 여러분, 우리 함께 외칩시다. 죽음을 주든지 복지를 주든지 둘 중에 하나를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여기서 물러나지 않고 이제 죽음을 불사하는 투쟁을 시작하는 날이 되어도 좋겠습니까?
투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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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자랑스러운 한국지체장애인협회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애인 이동권 확보하여 사회참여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지정협 투쟁!
이렇게 날씨가 추운데도 자리에 이석하지 않고 맨땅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우리의 요구를 관철시키기 위해서 지금껏 투쟁의 열기를 저버리지 않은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이 열정이 끝까지 투쟁의 열기로 이어져서 우리가 바라는 장애인 복지를 실현하는 데 최선을 다하는 기초가 된다는 것을 이 자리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한 가지만 요구사항을 관철시키도록 요구하겠습니다. 장애인 예산제를 당장 시행하라! 시행하라! 시행하라!
장애인 동지 여러분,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의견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모여주신 데 대하여 무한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이 하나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장애인 연금을 국민연금처럼 모든 장애인에게 지급하라!
지급하라! 지급하라! 지급하라!
지장협 동지 여러분, 수고 많습니다. 우리의 생존권 확보를 위한 구호를 하나 외치겠습니다. 여러분, 구호 마지막 부분이 개정하라입니다. 함께 세 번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장애인 참정권 확보를 위한 법과 제도를 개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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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협 투쟁!
여러분 대단히 수고 많으십니다. 자, 우리들은 우리 당사자들이 정부의 정책에 참여할 수 있도록 적극 그 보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 당사자와 그 가족의 정책 참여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지장협 투쟁!
동지들 추운데 고생이 많으십니다. 제가 구호를 선창하겠습니다. 장애인 단체를 정책 파트너로 인정하고 적극 육성 지원하라! 지원하라!
지원하라!
지원하라!
지원하라! 지원하라!
지원하라!
지장협 투쟁!
네, 추운 날씨에 전국에서 이렇게 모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오늘 이렇게 모인 김에 우리의 각오를 반드시 관철시켜야 되겠습니다. 장애인 활동 지원 연령 제한 철폐하라!
철폐하라! 철폐하라!
철폐하라!
철폐하라!
전국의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여야를 불문하고 국회의원님들이 단상에 올라와서 약속을 많이 하고 갔었습니다. 그 약속이 관철될 때까지 끝까지 우리 동지 여러분 투쟁합시다. 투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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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추운 날씨에 많이 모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장애인 예산 확대를 통해 장애인의 일상적인 삶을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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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50만 장애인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주협회장 강인철입니다. 오늘이 우리 장애인에게는 장애 해방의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구호 하나 외치겠습니다. 고용부담금 인상만큼 장애인 고용장려금을 인상하라! 인상하라! 인상하라!
인상하라! 지장협 투쟁!
네, 충북협회장입니다. 장애인 권리보장법을 조속히 제정하라! 제정하라! 제정하라!
개정하라!
제정하라!
지장협 투쟁!
저 전남에서 왔습니다. 장애인 동지 여러분, 날씨가 겁나게 춥습니다. 예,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장애인 차량 CC 폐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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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60만 장애인 동지 여러분, 새벽 대바람부터 저 멀리 강원도에서 저 남쪽 끝 제주까지 오신 여러분, 뭐 때문에 오셨습니까? 존경하는 김광한 추홍학 회장님의 일도 아닙니다. 17개 시도 협회장의 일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과 우리의 일입니다. 우리의 몫을 투쟁으로 반드시 관철시켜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구호제창하겠습니다. 답변으로 삼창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260만 장애인 단체에게도 반드시 장애인 비례대표 의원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영하의 날씨 속에 전라도에서, 경상도에서, 충청도에서, 제주도에서 여러분들의 생존권 확보를 위해 자리를 함께해 주신 장애인 동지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 자리에 왜 모였습니까? 장애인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장애를 갖고 투쟁하는 것이 너무나 힘들기 때문에 여러분과 저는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지금까지 17개 시도협회장님들의 의견을 모아서 이 앞에 근무하는 국회의사당에 근무하는 표를 먹고 사는 300명의 국회의원들에게 전합니다. 표를 먹고 사는 각 정당에게 경고합니다. 이 나라 500만 장애인을 대표할 수 있는 비례대표 국회의원 한 명 없는 각 정당에게 경고합니다. 우리들을 대변할 수 있는 비례대표 국회의원을 확정해달라는 경고의 말씀을 전합니다. 자리를 함께하고 계신 장애인 동지 여러분, 투쟁 투쟁 세 마디로 각 정당과 정부의 마지막 결의를 모아서, 여러분들의 함성을 모아서, 여러분들의 한매체의 사연을 모아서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리를 함께하고 계신 동지 여러분, 투쟁 투쟁
투쟁! 투쟁!
투쟁 투쟁,
투쟁! 투쟁!
다 같이 투쟁 투쟁.
투쟁! 투쟁!
감사합니다.